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하며 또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아멘. 영광을 나타내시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요한복음은 바로 예수님의 첫 번째 행하신 이적입니다. 이 사건의 숨겨진 의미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 예수님은 어떻게 행하셨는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먼저 요한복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 속해져 있지 않는 성경에, 특별히 신약 성경에 네 번째 나와 있는 성경입니다. 공관복음서인 마태, 마가, 누가복음보다 뒤에 적혀졌는데 많은 신학자들이 제자 요한이 이 공관복음서를 읽고 이 공관복음서를 보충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서를 적었다라고 합니다. 이 말을 뒷받침해 주듯이 요한복음서에만 나오는 이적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가나의 혼인잔치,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이 이야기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과 니고데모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사 장에 보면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사건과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 죽은 사람까지도 살리시는 그 예수님의 전지전능하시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서입니다. 요한복음서의 주제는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자 요한이 요한복음서를 통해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후대에 전하기 위해 적었는데, 제자 요한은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서뿐만 아니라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성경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 요한계시록까지 신약 성경의 바울 다음으로 많은 부분과 중요한 부분을 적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든지 화형을 처해 죽는다든지 아니면 사지가 찢겨 죽는 그런 죽음을 어, 맞이했는데, 제자 요한은 그들을 제자와 좀 다르게 오랫동안 어, 생명을 연장하면서 살아남아서 성경의 일부분을 적은 것을 보면 이 요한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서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그냥 이 복음서를 문자적으로 읽었을 때에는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새신자가 오게 되면 가장 먼저 이 성경책을 읽어보십시오 라고 추천하는 복음서가 바로 요한복음서입니다. 하지만 이 요한복음서를 알면 알수록 더 어려운 그리고 큰 은혜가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서입니다. 성경의 대부분이 그렇겠지만 특별히 요한복음서에는 구약 성경 그리고 그 당시 유대 사회의 문화라든지 지형 또 언어 그리고 습관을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알고 요한복음서를 읽게 되면 그 어떤 책보다 더 큰 은혜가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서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서, 요한복음서는 영적인 예수님과 육적인 사람을 계속해서 대립시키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서 삼 장에 보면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지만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니고데모는 제가 어머니의 뱃속으로 다시 들어가야 됩니까? 라고 할 정도로 육적인 사람의 무지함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니고데모의 이 무지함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장을, 십육 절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절은 아마 우리 모두가 다 외우고 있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이 바로 니고데모의 거듭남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니고데모의 무지함을 통해 귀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영생의 말씀을 우리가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의 이야기에 통해 숨겨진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니까요, 오늘 말씀의 배경이 가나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이 가나라는 지역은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과 팔 킬로미터 아니면 멀어봤자 십 킬로미터 정도 될 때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혼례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그 혼례잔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결혼식에 예수님의 어머니가 먼저 혼례잔치에 참석하고 있었다라고 일 절은 말씀합니다.
아마도 이 혼례를 연 혼주와 이 예수님의 어머니와는 좀 친밀한 그런 관계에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혼례 잔치에 문제가 생겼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없다 하니. 아멘. 여러분, 어떤 문제가 발생했습니까? 네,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혼례잔치에 손님이 많이 왔는데 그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포도주가 중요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 문제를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왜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어떤 의도가 있어서, 또 예수님이 어떻게 해주시기를 원해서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말씀을 했을까요? 함께 읽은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첫 번째 이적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도 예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이적을 이루시는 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자신이 처녀일 때에 그냥 성령으로 또 임신되었다는 것을 알았을 뿐이지, 그리고 어렸을 때에 예수님이 회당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앞에서 말씀을 전했다, 그렇게 영특한 아이로만 알고 있었지, 설마 물을 포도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의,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말한 의도는 뭐냐면, 이 혼례잔치를 연 혼주에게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말하든지, 그리고 연회를 연 연회장에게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 즉 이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좀 알려달라라는 그런 의도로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어머니의 부탁에 예수님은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사 절에 예수님의 대답을 보니까요, 이 어머니의 부탁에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 같습니까? 예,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대답을 보니까 우리의 정서와는 좀 맞지 않게 자신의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사 절에 나와 있는 이 여자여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해 보니까 어떻게 나와 있냐? 바로 기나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서에는 어떤 여성을 말할 때에 여자라고 이야기하지만 헬라 사회에서는 신분에 따라서 그리고 그 사람의 직분에 따라서 그리고 가문에 따라서 여자를 부르는 단어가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라고 어머니께 어머니를 부르는 이 귀나라는 단어가 바로 여성의 최고의 신분의 여성을 부르는 귀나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말에서는 여자를 부를 때에 신분에 따라서 그것을 구별해서 부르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문자적으로 그대로 해석하다 보니까 이 단어가 여자여라고 번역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 귀나라는 단어를 여자로 번역하지 않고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머니로 번역했습니다. 그러면 번역을 다시 한다면 어머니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번역하는 것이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의 어머니를 여자여 부르, 여자여라고 부르는 것은 이제 사역을 시작하는데 어머니와 아들의 사이가 아닌 한 여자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나타내기 위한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 후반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 때가 과연 언제인가? 그때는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의 화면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내 때는 바로 십자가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못 박히시고 피를 다 흘리시고 몸에 있는 그 물까지도 다 흘린 다음에 죽으셔야지만 우리의 죄를 사실 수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 당당하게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을 믿는 신앙으로 우리는 지금 이곳에 있고 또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늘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죽으셔야지만 그리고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때가 바로 예수님의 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적을 베푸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니죠. 그래도 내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적을 베푸셨습니다. 오늘 여기에 말씀의 핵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하셨지만 이적을 베푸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원칙을 깨고 사랑으로 이적을 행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원칙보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원칙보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사랑하는 산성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 안의, 교회 안에 세상의 원칙 그리고 개인의 원칙이 들어와서 교회의 일들을 그 원칙으로 지켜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원칙이 있는 것은 중요합니다. 어느 조직이나 공동체 그리고 심지어 가정에도 원칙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먼저 지켜져야 하는 것은 원칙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먼저 생각하고 지켜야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이 먼저 되어야 하고 원칙을 깰 수 있는 것이 사랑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예수님의 또 다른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이적을 조용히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찬찬히 보면서 또 상상해 보면서 읽어보면 어떠한 특이점이 있냐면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사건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혼례잔치가 열어지고 있는 큰 그런 방에 예수님께서 누구나가 다 볼 수 있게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다면 그 혼례잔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혼례잔치에 왔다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집중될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랑이시기에 그 혼례잔치를 방해하지 않게 위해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이 이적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게끔 아주 조용히 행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을 세밀하고 그리고 잘 아시기 때문에 사랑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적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 요한복음이 유대인들을 위한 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 절 상반절에 보니까, 보니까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라는 말씀을 통해 유대인들의 문화를 모르는 다른 누군가에게 유대인들의 문화를 전하기 위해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육 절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는 이 포도주가 되었던 물의 원래의 목적입니다. 유대인들은 어, 밖에서 이제 실내로 들어올 때에 항상 손과 발을 씻는 그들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막같이 그렇게 척박한 땅에 살다 보니까 손과 발이 늘 더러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내에 들어갈 때에는 그 문 입구에 있는 물두덩이에 물을 떠서 자신의 손과 발을 씻은 다음에 실내로 들어가는 게 그들의 문화였습니다. 한 번 쓰, 한 번 쓰고 버려지는 이 물을 바로 예수님께서 혼례잔치에 꼭 필요한 포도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한번 쓰고 버려지는 물과 같은 존재였지 않습니까? 어디서 왔는지 또 어디로 가는지 잠시 왔다 가는 그런 안개와 같은 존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음으로 또 그 사랑이 나에게 있는 것을 깨달음을 통하여서 나를 주의 백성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또 그 감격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제쳐놓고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보다 내가 예배를 우선순위함으로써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나의 가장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이곳에 우리가 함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은 혼인잔치 이야기를 전한 다음에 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 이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표적을 가나에서 행하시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 중요한 단어는 영광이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이 무슨 뜻일까요?
포도주 사건이 가리키고 있는 그 예수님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영광이라는 단어는 오직 하나님께만 해당됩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께 나타났다라는 뜻입니다. 포도주 사건은 부분적으로 그리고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에게 나타났습니다. 유대교의 정결의식에 사용되던 물이 잔치 자리에 빠질 수 없는 포도주로 변화된 것처럼 예수님은 생명의 실체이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신앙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셨다는 신앙 말입니다. 이는 곧 예수님과 하나님의 일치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나타나는 구원 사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 같은 변화가 나의 삶 속에서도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궁극적인 변화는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집니다. 기독교인은 그런 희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오늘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었듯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는 산성교회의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